난 만화를 볼 때 때론 무협지를 본다. 무협지에서는 수많은 내공심법, 절세무공 등등이 나오지만 한 가지 나오질 않는 것이 있다. 그것은 바로 고추털과 겨드랑이 털의 제모 기술이다. 난 이 분야에 대해서는 엄청난 내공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나는 언제나 맨들맨들한 고추와 매끈한 겨드랑이를 가지고 있다. 그렇다. 나는 관리하는 남자다. 뭐, 털이 없으면 게이다 뭐다. 혹은 변태 모시기를 연상시키겠지만 닥쳐라. 과거 수북한 털을 가졌을 때를 연상하면 난 아직도 그때 왜 이러한 기술들을 갈고 닦지 않았나 하면서 후회한다. 우선 고추털을 밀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자면 우선 털이 있는 장소에는 언제나 땀과 노폐물이 자주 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겨드랑이도 마찬가지다. 따라서 털이 수북하면 땀과 노폐물이 많아 그 부위의 냄새가 심하게 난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털은 외부의 세균들을 막아준다고 털을 미는 행위를 인체에 꼭 필요하지 않다고 여긴다. 근데 생각을 해봐라. 팬티를 입는데 외부의 세균이 어떻게 침투하겠나? 또한 털이 많으면 사실 보이질 않으나 미관상 좋지 않다. 특히나 인간은 성적인 욕구를 가지고 있는 터라. 만약 당신이 여자친구가 있고 그 여성과 금단의 밤을 보낸다고 생각해보자. 당신은 씻지 않았다. 그런데 금단의 밤을 보내기로 마음먹었다. 당신은 바지를 벗는다. 근데 하루 동안 그 부위의 땀과 매일같이 나는 노폐물이 털 사이사이에 끼어있다. 여성은 당신의 앞에 섰다. 그런데 여성들 중에 청결 따위에 신경 쓰지 않고 행위를 하는 경우가 있고 때론 청결에 민감한 여성이 있다. 청결이 민감한 여성은 반드시 씻고 하는 행위를 원한다. 하지만 털이 너무 많고 선천적으로 노폐물이 많은 사람은 그 부위에 꿉꿉한 냄새가 난다. 이때 여성과 금단의 밤을 보내야 하는데 그 여성이 청결에 민감한데 행위를 위한 몸짓을 하려는 중에 냄새부터가 난다고 생각해봐라. 여성은 나 지금 내 코에 똥꾸렁내가 나는 것 같아. 내 코에 페브리즈 좀 뿌리고 올게. 하면서 편의점 간다고 도망을 선택하고 집에 도착해서 문자로 너의 그 부위의 냄새 때문에 미안해. 우리 헤어져. 라는 소리를 할지도 모른다. 또한 털이 많은 터라. 여성이 당신의 소중이에 할 헌신을 단순히 털 때문에 짜증난다고 그만두는 경우도 희박하게 있을 것이다. 그런데 당신이 평소 제모를 꼼꼼하게 한다면 당신의 송이버섯을 연상시키는 깨끗한 소중이를 보며 여성은 간혹 산에서 캐는 나물 속 버섯을 보며 갈망하던 자신의 성 정체성을 깨워 더 뜨거운 밤을 보낼 수도 있고 털이 없기에 그녀의 애정어린 헌신의 자신감을 노출시켜 코끼리를 더욱 부앙 하게 만들지도 모른다. 누군가는 나 털이 있어도 냄새 안 나는데 이러는데 닥쳐라. 털이 있으면 냄새는 무조건 난다. 그런 썩은 정신으로 제모를 우습게 여기지 마라. 우선 털을 밀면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다. 첫째, 지퍼를 열고 소변기에 오줌을 누고 닫을 때 털이 중간에 끼지 않는다. 두 번째, 걷다가 간혹 털이 팬티의 원단 사이에 낄 때가 있는데 자극을 피할 수 있다.
세 번째, 당신은 분명 금욕적인 삶을 살고 있는데 팬티 갈아입다가 우연히 떨어뜨린 털 한 가닥으로 인해 사춘기에 흔들림을 했다는 오해를 받지 않을 수 있다. 네 번째, 털을 밀고 송이버섯을 만지는 듯한 묘한 느낌을 얻을 수 있다. 이 감각은 털을 민 사람만이 알 수 있다. 다섯 번째, 냄새가 나질 않는다. 여섯째, 간혹 오줌을 싸는데 털이 요도 앞을 막아 오줌이 두 갈래로 내려오다 실수로 바지에 지릴 수도 있는데 털이 없어 오줌기를 매순간 매끈하게 유지할 수 있다. 이처럼 수많은 이유가 있다. 그리고 은근 털을 미는 행위에 길들여지면 자동으로 당신의 매력이 올라 냄새 없는 자신의 호르몬이 이성들을 끌어당길 수 있다. 땀은 노폐물의 배출로 인해 생기는 현상이지만 우선 그 땀이 털로 인해 뭉치는 그 부위를 차단시키면 냄새 없이 언제나 산뜻한 자신의 뽀송함을 이성이 무의식 중에 읽어내는 것이다. 이처럼 털을 미는 행위는 매우 중요한 일이다. 사실 이건 고추털에 의한 결과값이고 당신들이 화장실에 가서 겨드랑이에 수북한 털을 양팔을 펼쳐 드러낸 채 거울을 한번 보아라. 당신들이 혹여나 얼굴이 멋지던 못생기던지 그 상태로 거울을 보면 당신들은 흉측한 괴생물체의 한 면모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혹여나 버스를 타고 다니는 누군가가 있다면 당신이 여름철 만원이 된 버스나 지하철에서 중심 잡겠다고 손잡이를 들 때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의 표정을 보아라. 무표정하게 보일지도 모르겠으나 당신이 털이 밀지 않을 때는 냄새 때문에 거리를 두는 사람도 존재한다. 그 특유의 꿉꿉함은 당신만 못 느끼는 것이다. 일본인, 미국인, 기타 다른 인종들 중에서 특유로 몸의 냄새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도 거의 대부분 몸에 털이 많아서 그런 거다. 거기에 당신도 포함된다. 생각해봐라. 그 털을 가만히 놔두고 싶겠는가? 나는 겨드랑이 털이 직모 형태로 나타나는 터라. 털을 밀지 않았을 때 반팔을 입으면 털이 삐져나왔다. 나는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했고 그렇게 살아왔었다. 그러던 어느 날 사람들의 시선을 보고 그 부위를 의식하는 사람들 몇몇을 본 적이 있었고 난 그것에 충격을 먹었었다. 또한 나는 그 사실을 인지한 것뿐만 아니라 폭염에 집에 에어컨 선풍기가 고장나 온몸이 찌는 듯한 더위 속이 땀이 났을 때 깨달았다. 겨드랑이 털이 직모 일대에는 털을 타고 땀방울이 바닥에 떨어지는 광경을 말이다. 그 광경을 목격하고 난 뒤 나는 충격 속에 털을 밀게 되었다. 사실 털을 밀고 며칠 동안은 아무렇지는 않으나 또 자라게 되면 거칠거칠한 느낌의 불편함을 느끼는 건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오늘은 내 제모의 기술과 더불어 얼마나의 주기로 털을 밀어야 하는지 알려주겠다. 준비물로는 대부분 털 제모기 혹은 스프레이, 왁싱 도구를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털을 제거하는 스프레이는 털을 깨끗하게 제거하기는 하나 그 성분이 주는 따가움은 차라리 제모를 하는 행위에 꺼림직함을 가져온다. 왁싱 도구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으나 왁싱에 주는 고통은 알만한 사람도 있을 것이다.
엄청 아프다. 비싸다. 근데 그렇게 고통스럽게 제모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다. 그리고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털은 꼭 털 제모기로 밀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근데 이 글을 듣는 당신 이제는 털 제모기를 사지 마라. 털 제모기는 털을 밀 때 잘 안 밀려서 상처만 추가시킨다. 차라리 면도기를 사는 게 낫다. 면도기는 일회용 면도기 칼날 3개 달린 거 말고 6중날 이상 되는 거를 사야 한다. 6중날 면도기 쿠팡에서 얼마 안 하는데 그거 아는가? 제모는 칼날이 많을수록 더욱 안전하게 털을 밀 수 있다는 사실 말이다. 이건 비밀인데 쿠팡에 도르코 7중날 면도기라는 제품이 있다. 좀 일반 면도기와 비교하면 약간 비싸나 이게 진짜 물건이다. 이거로 제모하면 당신들은 신세계를 맛본다. 특히나 여성들은 면도기가 아닌 제모기로 제모를 하는데 이걸로 한번 제모를 하면 당신은 어찌 되는 줄 아는가? 이 도르코 면도기로 털을 미는 그 순간의 절정에 다다르면 우연히 화장실에 들어가 도르코 면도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수줍음을 느끼게 되고 좀 더 가까이 다가가면 심장이 120펨으로 뛰며 닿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그 흥분감으로 인해 도르코 면도기를 화장실이 아닌 고급진 원단 위에 안착시켜 밥을 먹을 때도 TV를 볼 때도 이 도르코 면도기와 함께 할지도 모른다. 그만큼 도르코 면도기는 제모의 역사를 쓸 제품이니 한번 써봐라. 자, 그럼 제모는 면도기로 제모하는 것으로 알고 내 엄청난 기술들을 말로 전달하겠다. 우선 남자들은 면도를 많이 할 것이다. 턱에 나는 수염 등등을 자주 밀지 않는가? 이것은 나도 제모를 하기 전에는 자주 하던 행동이다. 나 같은 경우에는 수염이 이상하게 자라서 수염을 단 하루라도 밀지 않으면 웬 거지가 거울을 통해 나를 보고 있더라. 그래서 나는 수염을 미는데 이미 당신들은 수염을 밀 때의 스킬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다. 더구나 이런 유형의 사람이 있다. 비누칠 혹은 면도크림 없이 수염을 미는 유형 말이다. 난 이런 유형이다. 처음에는 상처가 가끔 났으나 이미 나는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 현재는 뭘 안 발라도 상처 없이 면도를 할 수 있다. 그래서 뿌듯하다. 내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제모는 스냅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다. 턱의 면도는 쉬우니 말을 않을 테니. 가장 첫 번째, 쉬운 부위는 겨드랑이다. 겨드랑이 제모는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 팔을 들어라. 그럼 굴이 사라진다. 그 상태로 위에서 아래로 면도기를 민다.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우선은 굴곡을 지나기 전에 위에만 민다는 느낌으로 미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위에를 밀었으면 중앙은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옆으로 향하게 이게 중앙을 미는 느낌이다. 그리고 나머지는 밑에서 위로. 중요한 것은 한 번에 다 미는 게 아니다. 그렇게 하다가는 베어서 피가 난다. 그러니 위에서 아래로 중앙까지만 밀고 중앙은 안에서 밖으로 밖에서 안으로 면도기가 옆으로 나오도록 밀고 아래는 밑에서 위로 끌어올리듯 밀고 마치 고기를 3등분으로 썰듯이 겨드랑이도 3등분으로 구분하여 밀면 끝이다. 다음은 고추털이다. 사실 안 미는 사람이 태반일 테지만 당신의 꿉꿉한 냄새 대신 향긋한 호르몬으로 이성을 무의식 중에 끌어당기기 위해서는 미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 잘 들어라. 사실 겨드랑이 털은 원리만 알면 턱보다 밀기 쉽다. 그러나 고추털은 다르다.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으니 집중해야 한다. 우선 고추털을 제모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여성으로 치면 자궁 부위라고 해야 하나? 이 부분에 털이 자라는 위치 그대로 위에서 아래로 미는 거다. 물론 이렇게 하면 사실 털이 밑으로 향하기에 잘 안 밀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수북한 털을 위에서 아래로만 밀어야 한다. 이유는 이 부분의 털이 다른 털들에 비해 조금 억세다고 해야 하나? 그렇기에 처음부터 털의 반대로 밀게 되면 털에 의해 면도기가 막히며 막히는 것과 동시에 살이 베이기 쉽다. 더욱이 이 부분의 피부는 다른 부위의 피부보다 약해서 웬만하면 위에서 아래로 빗질하듯 쓸어주며 수북한 털을 어느 정도 감소시켜야 한다. 그 뒤에 털이 줄어들면 이후에 손목에 힘을 풀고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힘 조절하며 밀면 자궁 부위의 털은 정리가 되었을 것이다. 다음은 불알 부분인데 우선 고추를 위로 향하게 다른 손으로 들어라. 그럼 불알은 위로 들어올려진 각도가 되었을 것이다. 그럼 불알을 일직선으로 밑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 조심스럽게 밀어야 한다. 신중해야 한다. 손에 힘을 풀고 불알의 살결을 느끼며 아래 위치까지만 밀어라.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밑에서 위로 불알의 위치까지만 밀어야 한다. 왜 신중하게 밀어야 하냐면 불알은 주름이 있어 잘못 밀면 주름에 걸려서 피난다. 그럼 불알이 쓰려 아침에 고추에 텐트가 쳐질 때 고추가 금세 사그라든다. 아침은 자신의 성욕의 최고조를 느낄 수 있는데 불알이 쓰려봐라. 그 기분도 날아가 버린다. 그러니 조심히 신중히 천천히 밀어야 한다. 밑에를 밀었으면 고추를 든 상태로 틀어서 옆에를 밀고 반대쪽도 고추를 틀어서 민다. 이후 들고 있는 고추의 음결 부분의 주변을 밑에서 위로 천천히 밀면 되는데 스냅만 잘 조절하면 상처 하나 없이 제모를 할 수 있다. 털을 밀고 난 뒤에는 샤워기로 물을 뿌리고 손으로 털이 있는 부위를 만져보고 매끄러운지 확인하고 안 밀린 곳은 조심스럽게 다시 밀면 된다. 살짝 까칠한 털이 만져지기는 하나 너무 깊게 파고들지 말고 그 털이 짧으면 거기까지만 해라. 피난다. 근데 아마 이렇게 밀면 음경 부위에는 처음에 밀 때 상처가 송글송글 맺히기는 한다. 그러나 깨의치 마라. 호르몬이 왕성한 곳이라. 의외로 수건으로 닦고 드라이기로 말리면 피도 금방 멎고 예상보다 재생도 빠르다. 하나 당부할 것은 털을 밀다 보면 똥꼬털도 밀고 싶다는 충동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밀지 마라. 당신이 혹여나 바닥에 자주 앉는 버릇이 있다면 털이 없는 똥꼬는 아무리 바지와 빤스를 입어도 세균이 침투하기 쉽다.
똥꼬가 가려워진다는 말이다. 그게 반복되면 똥꼬는 치질의 위험이 커진다. 그러니 똥꼬털은 남겨야 한다. 똥꼬는 아쉽지만 털이 꼭 있어야 하는 부위다. 그러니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고추털과 겨드랑이털로 만족해라. 간혹 다리털을 미는 사람도 있는데 다리털이 만약 깐진하게 나거나 털이 그다지 많지 않을 때는 밀지 마라. 다리털은 의외로 빨리 나오는 터라 밀다가 털이 나올 때쯤이 되면 그 까칠한 느낌에 쉽게 간지러워 자주 긁게 된다. 나는 간지러워서 긁는 것이지만 다른 이가 볼 때는 쟤는 자주 안 씻어서 긁는 것처럼 보인다. 자, 이제 내 기술은 전부 알려줬다. 이제 당신들은 실전에 들어가 갈고 닦기만 하면 된다. 자고로 털은 3일에서 4일 정도의 간격을 두고 밀면 언제나 꿉꿉한 냄새에 해방된 맨들맨들한 상태로 유지될 것이다. 처음에는 어색할지도 모르나 계속 밀다 보면 의외로 맨들맨들한 상태의 중독성을 느껴 그 뒤부터는 계속 밀게 되고 청결을 강조하는 남자가 될 것이다. 끝.